단원 마무리 보겠습니다. 음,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옳은 것은 이랬습니다. 오 번 볼게요. 코사인 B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루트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네. 코사인 B는 여기죠. 코사인은 묶고 있는 각에서 기준각에서 그대로 감싸야 되니까 루트 오분의 일 되니까, 그렇죠? 루트 오분의 일은 뭡니까? 유리하면 오분의 오 해야 되겠습니다. 답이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삼이고 사고 대각선 있죠. 여기도 당연히 삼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오, 삼, 사, 오 피타고라스에서 sin x, sin x는 묶고 있는 여기 기준각에서 반대편이니까 오분의 삼, 코사인은 그대로 기준각에서 돌아가면 되니까 오분의 사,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사는 오분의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구십 도라 그랬고 B가, 그 다음에 A가 십칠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B가, 아, 비디가 육, 십. 그리고 보이죠? 육, 팔, 십 피타고라스. 그럴 때 탄젠트 X를 가라. 탄젠트 X는 이렇게 돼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야 되죠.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비교를 해보면 봅시다. 뭐라고 되는지. 일단 비씨는 십 제곱 마이너스 육 제곱이니까 팔이라는 거 우리가 나왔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음, 에이비, 에이비 여기는 십칠에서 십칠의 제곱에서 팔의 제곱 빼내니까 십칠의 제곱에서 팔의 제곱이니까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끝나네. 여기 육이고 여기가 얼마입니까? 그러면 구가 됩니까? 그죠? 구가 되죠. 그러면 탄젠트 x는 구 더하기 육분의, 그죠? 십오분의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볼까요? 직각삼각형이라고 그랬고 에이비가 팔이라고 그랬고 코사인 B가 사분의 삼, 코사인 B는 여기를 기준각을 감싸니까 어, 여기를 어, 뭐라고 여기 반대편 각이 반대편 A의 반대편이니까 A 요렇게 팔분의 A가 되는 거죠. 네? 팔분의 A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 사분의 삼이 돼야 되겠죠. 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면 팔분의 육 되니까 육 되겠네요. 그죠? 아, 넓이 구하라 했구나. 여기가 육이라는 얘기니까 그죠? 육이죠. 그 다음에 넓이 구하라 그랬으면은 이 길이도 구해야 되겠네. 에이씨도. 어? 에이씨 구하는 거는 육, 팔, 십, 아니다, 육, 이건 안 되겠네. 팔의 제곱 빼기 육의 제곱 하면 이 루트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높이 따로 구해야 되겠네. 그죠? 그럼 밑변 높이를 밑변 높이에서 이분의 일, 육 루트 칠 되겠습니다. B가 구십 도라고 되어 있고 탄젠트 A가 오분의 십이가 되어 있고 다음 값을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려놓는 게 편하겠죠. B가 구십 도라고 되어 있고 탄젠트는 A니까 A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니까 오분의 십이. 그렇죠? 그럼 여기는 당연히 십삼이라는 거 우리 알 수 있겠죠. 오, 십이, 삼, 육, 팔, 십. 또 뭡니까? 삼, 사, 오. 피타고라스 비호 세 개는 기본적으로 외우라 그랬죠. 그럼 뭐 각각 구하면 되겠죠. 이거 다. 두 구했더니 십삼분의 칠, 십삼분의 칠에서 십삼분의 십사 이렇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각 직사각형이라고 그랬고 에이비씨디라고 했고 여기가 수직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 비씨에이치, 비씨에이치가 요 수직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X, 코사인 X 값을 구하라 했어요. 지금 요거는 우리가 뭐뭐 닮음인가 볼게요. 우리가 이 학년 때 배웠던 거고 직각 삼각형, 삼각형 때문에 가능하죠. 여기가 여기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면 그래도 직각이 되겠죠. 요 큰 삼각형 하고, 그죠? 큰 삼각형하고 여기에 있는 삼각형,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삼각형, 이 세 개가 다 뭐, 뭐라고 그랬습니까? 닮음이라고 했어요. 닮음. 그죠? 그러면 요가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직각이니까 얘도 직각이죠. 그 다음에 짧은 쪽에 X니까 여기도 짧은 쪽에 X니까 이각하고 이각이 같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 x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 x를 구하라는 얘기하고 똑같으니까 지금 우리 코사인 x니까 그대로 이렇게 감싸면 되겠죠. 그죠? 맞죠? 코사인 a니까 아, 이렇게 감싸면 되지. 이렇게 감싸면 되겠죠. 이렇게 감싸면 여기가 코사인 각이 되겠죠. 이 변은 구할 수 있겠죠, 우리가.
어, 여기가 사니까 얼마입니까? 사 루트 오가 되겠죠. 그죠? 팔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사 루트 오, 여기 요 길이가 사 루트 오. 그리고 코사인 x는 묶고 있는 빗변에서 묶고 있는 각을 이렇게 감싸면 되는 거니까 사 루트 오분의 사, 사 루트 오분의 사니까 약분하면 루트 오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루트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하겠습니다.